할렐루야. 오늘 또 이 화요일 아침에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 가운데 우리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찬송하면서 우리 새벽 기도회 시작, 시작하실 텐데요. 찬송가 우리 삼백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 장, 우리 옛날 통합 찬송가는 사백육 장입니다. 내 맘이 낙심되며 우리 삼백 장, 그리고 이 옛날 통합 찬송가는 사백육 장 찬송하면서 새벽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내 맘이 낙심되며 근심에 눌릴 때 주께서 내게 오서 위로해 주시네. 가는 길 캄캄하고 괴로움 많으나 주께서 함께하며 내 짐을 지시네. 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은혜가 족하네. 희망이 사라지고 친구 날 버릴 때 주 내게 속삭이며 새 소망 주시네. 싸움이 맹렬하여 두려워 떨 때에 승리의 왕이 되신 주 음성 들리네. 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은혜가 족하네. 번민이 가득 차고 눈물이 흐를 때 주 나의 곁에 웃어 위로해 주시네. 환난이 닥쳐와서 어려움 당할 때 주님의 능력 입어 원수를 이기네. 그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은혜가 족하네. 아멘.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들 또 각자 멀리 떨어져 있지만은 불러주시고 또 깨워주셔서 주님과 함께 하루를 시작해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지금 찬양한 것처럼 주님께서 매일매일 부어주시는 그 은혜에 만족하며 아버지 어떤 경우에서든지 오직 주님 바라보는 것 잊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고 그 음성의 순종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또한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나눌 때에 말씀 속에서 주님의 뜻이 깨달아지게 하여 주시고 또 그 말씀 붙들고 소망 가운데 힘차게 일어서는 복된 시간, 복된 한 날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우리 십이 장 한번 더 볼 텐데요. 히브리서 십이 장 우리 십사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십사 절에서 우리 십칠 절까지의 말씀. 우리 네 절밖에 되지 않으니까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십사 절입니다. 시작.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너희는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없도록 하고 또 쓴 뿌리가 나서 괴롭게 하여 많은 사람이 이로 말미암아 더럽게 되지 않게 하며 음행하는 자와 혹 한 그릇 음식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없도록 살피라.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그가 그 후에 축복을 이어받으려고 눈물을 흘리며 구하되 버린 바가 되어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 가지고 우리 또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난 토요일에는 이 십이 장 앞부분, 이 징계의 은혜에 관해서 말씀을 나눴습니다. 이 히브리서에서 말씀하는 징계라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무슨 뭐 체벌이나 무슨 어 뭐 형벌을 받거나 심판을 받거나 그런 의미가 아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파이데이아, 징계라고 하는 말은 뭐냐? 자녀를 만들어 가다, 양육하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도 살면서 아주 극심한 고통 속에서 아니 하나님은 지금 내가 이렇게 힘들고 괴로운데 지금 하나님 뭐 하고 계시나? 아니 더 그것보다 더 근본적으로 들어가서 하나님이 계시기는 한 것인가? 이런 질문을 할 때가 있다는 거죠. 그런데 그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 뭐냐? 이런 징계의 과정, 자녀를 만들어가는 과정, 이것은 뭐냐? 네가 내 아들이기 때문에, 네가 내 딸이기 때문에 내가 너를 나의 자녀로 만들기, 만들어가기 위해서 이 양육 과정에 밀어 넣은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잊으면 안 된다 말씀드렸어요. 결국 이것은 무엇인가? 너는 내 자녀이다. 음, 너는 내 자녀이다. 이 징계라고 하는 것은 어, 그런 의미다 말씀드렸어요. 사실 이것은 야, 고난을 이겨라, 용기를 가져라, 이것보다도 훨씬 더 근본적인 그런 말씀입니다. 너는 내 자녀일 수밖에 없다. 이것이 훨씬 더 확실한 말씀이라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이 시작하신 그 모든 양육의 과정, 자녀를 만들어가는 과정은 하나님이 반드시 끝장을 보신다라고 하는 것이 이 징계의 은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이런 성도들에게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더 세 가지를 더 말씀합니다. 우선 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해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이렇게 말씀해요. 여러분, 이 십사 절 말씀을 이 한국말로 읽으면 도대체 여기에서 강조하고 있는 그 강조점이 어디에 있는지 파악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원문을 보면, 헬라어를 보면 그 강조가 어디에 있는지가 분명하게 드러나 있습니다. 여기 십사 절에서 강조하는 건 뭐냐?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거기에 있지 않습니다. 그 앞에 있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라고 하는 이 단어에 강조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십사 절의 강조점은 가장 처음에 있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거기에 강조점이 있다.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는 것이 중요한데, 그런데 그것을 믿음의 공동체와 더불어 그렇게 하라. 어, 이 거기에 강조점이 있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에요. 그렇다면 왜 여기서 모든 사람, 특별히 믿음의 공동체와 함께 하라, 이것을 강조하고 있는가? 히브리서를 받아든 그 이 성도들은 내 외적인 그런 박해 때문에 어, 무너지는, 특별히 개인적으로 무너질 뿐만이 아니라 공동체적으로도 이 팍팍팍팍 무너져가는 그런 믿음의 공동체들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히브리서 십 장에서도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같이 하지 말라, 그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리고 나서 여기에서도 또 어, 그와 관계된 그런 다른 말씀을 한 거예요. 서로 음? 우리 이 믿음의 공동체와 더불어.
하나님께서는 이 히브리서 기자를 통해서 믿음의 공동체성, 지금 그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십사 절에서 강조하는 것, 이게 뭐냐? 믿음의 형제 자매들과 함께하라. 예. 믿음의 형제 자매들과 함께하라. 여러분, 이것이 중요한 이유는 뭐냐? 많은 교회에서 나오는 그런 불평의 소리들, 그런 불만의 소리들 중에 하나가 뭐냐? 나는 정말 예수 잘 믿고 싶은데, 그런데 교회라고 하는 데를 가보면, 그러면 어떨 때는 세상 사람들도 하지 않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고 일어나고 또 말을 하, 그런 말들이 나온다라고 하는데, 그래서 참 나는 예수 잘 믿고 싶은데 어떨 때는 교회 가기 싫다라고 하는 그런 불평 어린 소리들을 많이 듣게 됩니다. 그런데 교회는요, 그러니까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연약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부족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들에가, 그들에게 교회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에요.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어떤 완성된 사람들의 모임, 그것이 교회가 아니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에요. 그럼 완성된 사람들의 모임으로 교회를 이해하면 절대 안 된다라는 것을 말씀드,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런 사람들이 모여서 부족한 사람들이지만 따뜻한 호흡을 어, 어, 섞고 또 힘을 얻기도 하고 그런 공동체가 교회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근데 반대로 이런 불평의 소리도 있기는 하지만 그런 간증들도 많이 들어요. 목사님, 제가 그때 정말 살기 싫었는데 너무나 힘들어서 죽을 것 같았는데 그 장로님의 기도가, 그 권사님의 기도가, 그리고 내 손을 잡고 해주신 그 집사님의 기도가 저를 살렸습니다. 이런 간증들도 아주 우리는 많이 들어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는 거죠. 연약하고 부족한 사람들이지만 서로 호흡을 섞고 또 서로 간에 힘을 얻어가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의 공동체, 그게 교회의 존재 이유이다라는 것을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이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다음으로 십오 절에서 이렇게 말씀해요. 너희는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없도록 하고 또 쓴 뿌리가 나서 괴롭게 하여 많은 사람들이, 사람이 이로 말미암아 더럽게 되지 않게 하며, 이렇게 말씀해요. 여기서 뒷부분에 쓴 뿌리라고 하는 그 단어가 나오는데요. 이 쓴 뿌리라고 하는 단어는 이 맛이 쓴 뿌리라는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무슨 말이냐면 쓴 열매를 맺게 하는 뿌리라는 말이에요. 쓴 열매를 맺게 하는 뿌리. 그러니까 뿌리가 쓰다는 말이 아닙니다. 그런데 그 뿌리가 공동체 안에 괴롭힘을 일으킨다라는 거예요. 괴롭힘을 일으킨다. 여기서 이 괴롭힌다라고 하는 말, 말의 본래 뜻도 뭐냐면 아주 사악하고 뻔뻔하게 모든 사람들을 불안에 흔들고 그리고 이 불안하게 만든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예요. 풀어서 말씀드리면.
그런데 사실 여기서 말씀하는 이 쓴뿌리라고 하는 말은 그냥 오늘 이 히브리서 기자가 처음으로 쓴 말이 아닙니다. 이 구약성경 신명기 십칠 장에 이 쓴뿌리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 신명기 십칠 장을 보면 애굽에서의 그 사백 년 삶, 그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난 사백 년간의 그 이 애굽의 삶을 잊지 못하고 계속해서 애굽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그런, 어, 생각을 계속해서 하는 것을 말씀합니다. 근데 그 경험, 그 애굽에서의 사백 년의 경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쓴 열매가 되었다, 이렇게 말씀해요. 쓴 열매가. 그러니까 뿌리가 쓰기 때문에, 그들의 사백 년의 그 뿌리가 쓰기 때문에 쓴 열매가 계속해서 맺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을 신명기 십칠 장에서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지적하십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은 뭐냐? 이런 것들은 반드시 예, 뽑아버려야 된다. 예. 왜 그런가? 이 쓴 뿌리에서 항상 이 교회 안에서 쓴 뿌리가 있을 때 그것은 쓴 열매를 맺는, 그리고 그 쓴 열매는 항상 진리와 관계된 그런 문제를 일으킨다라고 하는 데서 그 쓴 뿌리는 교회 공동체 안에서 뽑아버려야 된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제가 그 수요 성경 강좌에서 음, 인터콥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제가 예전에 목회하던 그 교회에서 인터콥에서 이 성경 공부를 하는 분이 계셨어요. 그래서 이제 그 사실을 알고 어, 어, 만나서 인터콥이 이런 이단적인 요소가 있으니 거기 가서 성경 공부하지 마시고 우리 교회에도 어, 이 건전하게 성경 공부를 가르칠 수 있는 그런 좋은 목사님들이 계시니까 우리 교회 내에서 성경 공부하시자라고 그렇게 권면하듯 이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갑자기 얼굴색을 탁 바꾸시면서 왜 인터콥이 이단이에요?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제가 하나하나 이렇게 풀어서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도 불구하고 그분이 믿지를 않으시는 거예요. 결국 담임 목사님께 보고하고 담임 목사님께서 그분을 부르셔서 얘기해도 되지 않아서 어떻게 되는가, 그분을 내보내게 됐습니다. 이게 만약에 무슨 목양에 관계된 그런 문제였다면 얼마든지 기다릴 수 있어요. 그런데 그것은 이런 어떤 목양의 차원이 아니라 진리와 관계된 문제이기 때문에 그분이 다니면서 또 그 인터콥의 성경 공부에 대해서 계속 퍼뜨리면서 같이 가자고 하는 그런 데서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그런 쓴 뿌리들은 진리에 관한 문제이기 때문에 쓴 열매를 맺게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과감하게 뽑아버리고 잘라버려야 된다. 그것을 지금 십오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십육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음행하는 자와 혹 한 그릇 음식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없도록 살피라. 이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의 이야기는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말씀을 하는 이유는 뭐냐? 단순히 그 배고픔을 없애게 하기 위해서 실리를 챙기고 명분을 내팽개친 그 에서의 모습을 지금 어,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리를 챙기고 명분을 내팽개친. 그런데 여기서 망령된 자가 없도록 살피라 라고 할 때 이 망령된이라고 하는 말의 그 본래 뜻은 뭐냐? 영혼을 망하는 자리에 둔다라고 하는, 풀어서 설명드리면 그렇게 말씀드려요. 영혼을 망하는 자리에 둔다. 그런데 과연 우리 속에 이런 모습은 없는가? 작은 실리를 위해서 은혜를 버리는, 음? 야 괜찮아 괜찮아, 음? 그럴 수 있어. 네가 그런다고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것도 아니잖아. 그 정도 타협은 괜찮아. 이것이 바로 영혼을 망하는 자리에 둔다, 망령된이라고 하는 그런 의미의 뜻이에요. 과연 우리 속에 이런 모습은 있지 않은가? 오늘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세 가지를 꼭 기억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모든 것을 더불어 하라. 믿음의 공동체와 이 믿음의 식구들과 더불어 하라. 우리 안에 쓴 뿌리를 제거하라. 또 영혼을 망하는 자리에 두지 말라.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를 기억하면서 오늘도 말씀을 생각하고, 하나님, 내가 정말 영혼이 망하는 자리가 아닌 주님과 함께하는 자리에 늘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 속에 쓴 열매를 맺게 하는 뿌리는 뽑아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형제자매들과 같이 기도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심으로 오늘도 말씀 안에서 승리하는 복되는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을 생각하고 교회를 위해서, 아픈 분들을 위해서, 그리고 또 여러분들의 개인적인 기도의 제목들을 놓고 또 우리 이제 출타하시는 분들 많이 계신데 그분들 무사히 잘 다녀오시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여러분들 삶의 자리로 돌아가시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우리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오늘 이 아침에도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여, 우리가 정말 믿음의 형제 자매들과 한 마음 한 뜻 이루어 화평을 누리고 또 주님께서 주신 그 놀라운 은혜를 누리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아버지 정말 그 믿음의 형제 자매를 붙여주셨을 때 아버지 정말 우리가 함께하는 그 모습을 하나님 가장 기뻐하실 줄 믿사오니 서로가 서로를 위해 기도하며 애쓰며 나아가는 아버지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아버지 정말 우리 쓴 열매를 맺게 하는 아버지 그 쓴 뿌리들을 제거케 하여 주시고 또한 우리의 영혼이 아버지 정말 항상 주님과 함께하는 자리로 나아가는 주님의 복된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간절히 간구하옵기는 아버지 정말 우리가 아, 주님 앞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때에 아버지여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을 방해하는 모든 무거운 짐을 벗어버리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이 죄의 짐을 내려놓고 아버지 정말 주님 앞으로 아버지 정말 주님 기뻐하시는 거룩한 신부되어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아버지 이런 성도들이 계속해서 길러지고 양육되어지고 나오는 아버지 정말 복된 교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이 나눠지고 은혜가 나눠지고 사랑의 교제가 이루어지는 복된 교회 될 수 있도록 주여 아버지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특별히 육체 질병으로 인하여 아버지 정말 주님 앞에 나오고 싶어도 나오지 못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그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아버지 주님 찾아가시사 위로하시고 주여 그들을 주의 능력의 오른팔로 강하게 붙들어 주셔서 다시 일어서는 귀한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주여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건강의 복을 더하여 주시고 아버지 정말 온전히 아버지여 회복되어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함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간절히 간구하옵기는 아버지여 주님의 그 놀라운 그 구원의 손길이 아버지 정말 저들과 함께하고 있음을 드러나게 하여 주시되 특별히 이제 출타를 계획하고 어, 어, 가족을 만나기 위해 멀리 떠나는 믿음의 식구들이 있습니다. 아버지여 그들의 그 여정 가운데 주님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무사히 잘 다녀오실 수 있도록 오실 때까지 주님께서 지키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로 하루를 시작한 주님의 귀한 백성들 찾아가셔서 위로와 용기와 능력으로 오늘 주님 주시는 은혜로 아버지 정말 다시 힘있게 일어서는 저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